안녕하십니까. 광주과학기술원 물리광과학과 박사과정 원준호입니다. 저희 레이저 핵융합 연구실에 대해 소개해 보겠습니다. 저희 교수님은 방우석 교수님이십니다. 어, 카이스트에서 학부를 마치시고 텍사스 오스틴에서 박사학위를 마치셨습니다. 어, 텍사스 오스틴과 로스알라모스 내셔널 래버토리에서 postdoctor 생활을 하시고 이천십육 년 구월부터 지스트에 오셔서 저희 교수님이 되셨습니다. 저희 연구실 박사과정 학생들입니다. 제일 왼쪽이 저이고 통합과정 사 년차입니다. 그리고 송재현 학생은 박사 이 년차이고 저희 연구실에서 석사를 마치, 마쳤습니다. 그리고 송찬 학생은 현재 통합 삼 년차입니다. 김형일, 노희원 학생은 저희 이천십, 저희 신입생이고 이천이십 년 이제 통합 일 년차입니다. 저희 연구실에서 하는 실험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그 설명을 앞서 그 핵융합 연구의 분야에는 크게 토카막 핵융합 그리고 어, 레이저 핵융합으로 나뉘는데, 저희는 레이저를 이용한 핵융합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어, 레이저 핵융합 중에서도 관성 가동 핵융합과 클러스터 핵융합이 있는데 저희는 클러스터 핵융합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클러스터 핵융합 과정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그 클러스터라는 어, 물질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클러스터는 원자가 십만 개에서 이제 백만 개 정도의 로 이제 뭉친 작은 사이즈의 고체 알갱이를 클러스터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제 중수소, 고압의 중수소 가스와 어, 액체 질소를 이용한 이제 냉각 방법으로 중수소 클러스터를 이제 만들 수 있는 어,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작게 보이는 이제 덩어리들이 클러스터를 표현한 것입니다. 이 가스 노즐에서 클러스터를 이제 분사해서 분사한 후에 초강력 레이저를 이용해서 클러스터를 클러스터에 입사시킵니다. 그렇게 되면 클러스터에서 이제 핵융합 과정이 이제 일어나는데, 이때 핵융합 과정에서 나오는 물질이 중성자입니다. 이 중성자를 피엠티로 측정을 할 수 있습니다.
어, 클러스터에서 핵융합 일어난 과정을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어, 클러스터가, 클러스터에 레이저가 입사하면 클러스터가 이온화되면서 이제 클러스터에 있는 이 중수소 이온들이 강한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이제 폭발하게 됩니다. 이 폭발하면서 주변에 같이 다른 클러스터에서 나온 중수소 이온들과 충돌하면서 이 핵융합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사진은 저희가 작년 팔월에 어, 실제 핵융합이 일어나는 때에 이제 플라즈마를 찍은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어, 필터를 끼워서 그 플라즈마를 클로즈업해서 찍은 사진입니다. 어, 크기는 대략 오 밀리미터, 그리고 두께는 이제 오백 마이크로 정도 예, 크기를 갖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이 크기를 알면 이론적으로는 중성자의 총 생산량이 어느 정도인지를 계산할 수도 있고, 또 플라즈마의 밀도와 같은 또 물리량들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어, 제가 플라즈마부터 측정한 그 중수소 이온의 어, 신호입니다. 어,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이 타임을 기준으로 영의 영 초에서 플라즈마가 발생했을 때 detector까지 도달한 시간을 이용해서 이 중수소 이온의 속도를 알 수 있을 것이고, 그 속도로부터 이제 운동 에너지 그리고 온도, 최종적으로 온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영에서 일 점 삼 마이크로 정도 되는 이 시간에 중수소 이온이 도달함을 저희 확인했고, 어, 저희가 시간에 대한 맥스웰 볼츠만 분포를 이용해서 온도를 계산을 하면 십사 케이브이 도로 환산하면 이제 일 점 오억 도 정도 되는, 어, 된다고 저희가 측정을 했습니다. 어, 중성자 신호도 저희가 측정을 했습니다. 중성자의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중수소 이온들에 의해 핵융합이 일어나면 그로 인해서 발생하는 물질이 중성자입니다. 이 중성자는 운동 에너지가 이 점 사오 엠이브이로 이제 알려져 있는데, 실제로 이 점 사오 엠이브이를 갖는 중성자가 검출됐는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점 사오 엠이브이의 중성자는 일 미터를 진행하는데 사십육 나노세컨드를 이제 진행한다고 이제 계산을 할 수 있, 있는데, 이 detector까지의 거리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플라즈마가 생성되는 시점에서 detector까지 이제 얼마나 도달했느냐를 볼 때 이 시간에 도달하면은 이 점 사오 엠이브이의 neutron이라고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실제로 이 neutron signal이 이 시간대에 도달했다는 것을 이제 확인함으로써 저희가 측정한 neutron이 핵융합 반응에서 일어난 neutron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예, 저희 연구실에서 시-, 진행하는 실험은 간략하게 이 정도로 소개를 해드렸고요. 핵융합에 관해서 좀 더 관심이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사항들, 그리고 lab 생활에 관한 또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면 이 여기에 있는 메일 주소, 방우석 교수님, 저희 교수님, 그리고 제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정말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